천구백이십칠 년 미국 벨 연구소. 데이비슨과 거머는 전자빔으로 금속 니켈의 표면 구조를 연구하고 있었다. 그런데 실험 도중 우연한 사고로 니켈이 오염되었다. 시료를 복구하기 위해 니켈을 가열했고 그 이후 실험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다. 일반적으로 전자빔을 금속에 쏘면 전자가 들어온 방향에서 튕겨져 나오는 각도가 커질수록 전자의 세기는 점차 줄어든다. 하지만 가열된 니켈에서는 들어온 방향의 약 오십 도가 되는 각도에서 전자의 세기가 오히려 가장 높게 나온 것이다. 벽에 공을 던진다고 상상해보자. 정면으로 던진 공은 가장 멀리 튀어나오고 각도가 비스듬해질수록 덜 튀어나올 것이다. 그런데 어떤 특정 각도에서 부딪힌 공이 마치 벽에 스프링이라도 생긴 것처럼 더 세게 튕겨져 나온 것이다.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일까? 이는 가열 과정에서 니켈의 결정 구조가 규칙적으로 재정렬되었기 때문이다. 가열 전에도 결정 사이에 틈은 있었다. 하지만 그 간격이 전자의 파장보다 너무 넓어서 회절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. 파동은 넓은 틈을 지나면 직진하기 때문이다. 그러나 가열 후에는 결정 간격이 전자 파장과 비슷해졌고 회절이 일어날 수 있는 간격으로 정렬되었다. 그 순간 니켈 결정은 마치 전자를 산란시키는 회절 격자처럼 작동하였다. 전자파동은 이런 규칙적 구조에 서로 간섭했고 특정 각도에서 보강 간섭이 나타났다. 그리고 그 최대 지점이 바로 오십 도인 것이다. 즉 전자가 파동처럼 회절되었다는 사실이 직접적으로 관측된 것이다. 이 우연한 실수로 드 브로이의 물질파 가설을 강력하게 뒷받침했고 결국 이 원리는 현대 양자역학의 기초가 되었다. 이후 드 브로이는 천구백이십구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전자는 입자이면서 동시에 파동인 존재로 정의되었다.